삼십칠 년 동안 섬유 사업으로 크게 성공했던 문홍희 대표. 제이의 인생을 위해서 일을 그만둔 것도 잠시 극심한 무릎 통증으로 좌절했다고 합니다. 의사의 조언대로 깔창을 만들어 신었는데 통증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는 깔창을 제대로 만들기 시작해 사업으로 이어졌는데요. 현재 국내에 스물다섯 개 대리점, 중국, 일본, 미국까지 매장을 확장할 만큼 큰 인기라고 합니다. 그의 성공 비결 알아보러 서울시 광진구로 지금 함께 가보실까요?
이번에 꾼을 찾아간 곳은 서울시 광진구. 여기 건강을 위해 힘쓰는 꾼을 만날 수 있다는데 운동을 하는 많은 사람들 사이에 어떻게 꾼을 찾을까 싶은 그때 저기 보이는 한 남자. 연세가 꽤 있으신 것 같은데 무거운 바벨을 들고 열심히 운동을 하시네요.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유, 뭐 힘들지 않으세요?
아, 괜찮습니다. 항상 하는 운동이니까요.
아, 이게 하는 운동이에요, 항상?
예.
매일 이른 아침 이렇게 고강도 운동을 하고 있다는 이분. 헬스뿐만 아니라 제작진도 힘든 높은 계단까지 가뿐히 올라갑니다. 무슨 비결이라도 있는 걸까요?
아, 제가 올해 나이 칠십팔 세예요.
네. 아, 그렇게나 많으세요?
예, 다 이렇게 건강할 수 있게 된 데는 이유가 있죠.
그러더니 갑자기 신발을 벗고 꺼내는 것은 깔창이네요.
제가, 아, 건강할 수 있는, 있게 된 이유는 바로 요겁니다.
네.
특수 깔창으로 되찾은 건강한 인생 이망. 성공을 딛고 서다. 문홍희 대표. 칠십팔 세 노령의 나이인 꾼이 건강한 이유가 이 깔창 때문이라고요?
아, 요거 보기에는 깔창으로 보이지만 이게 특수한 깔창입니다.
네.
이거를 신발 안에 넣고 신으면 어, 근섬유를 보호해서 관절이 보호를 받게 되죠.
도대체 깔창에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 건지 자세한 이야기를 듣기 위해 꾼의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건 다양한 종류의 깔창과 신발들, 다 꾼이 개발한 거라고요. 꾼은 사무실에서도 신발을 신고 왔다 갔다 계속해서 걷기를 반복합니다. 왜 계속 움직이시는 거죠?
이 제품은 신고 걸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운동 삼아서, 어, 이렇게 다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제작진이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 직접 체험을 해보는데요. 꾼의 신발을 신고 이리저리 걸어보는 제작진, 어떤가요?
그러니까 착용감도 좋은데 그냥 지금 계속 마사지를 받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음, 음, 음. 그렇지. 얘가 일자 보행을 유도하면서 힘이 발바닥 전체로 분산이 돼가지고 아주 자기도 모르게 어떻게 표현할지 어려울 정도로 이렇게 편안합니다.
그렇다면 꾼이 개발한 깔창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옆에서 보면 굴곡진 발의 모양에 따라 곡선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어, 요 슬라이드는 우리 몸을 약 한, 음, 십오 도의 각도로 계속 걸을 때마다 각도를 이루면서 뼈를 지지하고 있는 잠자는 근육을, 근육에 힘을 줘서 이 우리 자세를 바르게 해주는 그런 특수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네.
발이 표면에 닿는 각도를 조절해 자세를 바르게 해준다는 것. 이러한 기능들은 모두 특허로 공식 인증되어 그 우수성을 인정받았다는 사실. 꾼은 제이의 심장이라는 발이 건강해야 몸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그가 뼈에 대해 전문가가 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원래 제가 섬유공학을 전공을 해서 한 사십 년 가까이 제, 제가 사업을 해왔습니다.
노후 준비를 위해 일을 그만두고 인생 이막을 준비하던 중 갑자기 극심한 무릎 통증이 시작됐다는데요. 바로 퇴행성 관절염이었습니다.
정말 절망이었죠. 나름대로 인생 이막을 화려하게 살아가면서 열심히 창작 활동을 하려고 했습니다만은 제가 건강이 안 좋다 보니까 이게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가 버리고
네.
그때 의사인 아들을 통해 지인의 조언을 듣게 됐는데요. 그건 바로 깔창에 뭔가를 붙여서 걸어보라는 것이었답니다.
그 반신반의죠.
음.
이게 낫을 것 같으면 왜 퇴행성 환자가 이렇게 많겠느냐.
네. 네.
깔창을 사다가 잘라가지고 그 매일에 한 대로 해봐서 그 다음날 아침 신고 가니까 이거 거짓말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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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래서 참, 아, 이 신기하다.
네네.
이후 꾼은 깔창 사업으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기로 마음먹고 본격적인 연구를 통해 제품을 완성시켜 나갔다고 하네요.
노후 생활은 계속 길어가고 그 노후 생활이 건강하다면 얼마나 사회는 밝을까.
네.
인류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간절한 소망입니다.
늦은 오후, 꾼이 다시 사무실 책상에 앉았습니다. 제품 특허를 출원한 뒤에도 발의 건강에 대해 연구하는 자격증을 딸 정도로 열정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다는데요.
뼈를 지지해주는 그 인대나 또 그 근섬유 이런 것들의 변화에 따라서 많은 질환이 있기 때문에 계속 공부를 하면서 모르는 건 어, 책에서 전문서적에서 찾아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불행을 정면 돌파하기 위해 새로운 분야에 대한 연구를 선택한 꾼. 그 성공이 더욱 값진 이유가 있는데요.
지금 인류의 평균 수명은 계속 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노후 생활이 행복해야 되는데 이 퇴행성이라는 질환 때문에 노후 생활이 너무나 불행하고 힘들거든요. 제가 개발한 이 제품이 그 노후 생활에 조금이나마 행복한 생활로 만들어지게 됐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의 건강과 노후에 도움을 주고 싶다는 꾼의 바람 꼭 이룰 수 있겠죠? 나이를 뛰어넘은 꾼의 열정을 응원합니다.